섹시 디바 지원이 씨를 소개합니다.
음악이 안 남자답게 화끈하게 잡아줘. 남자답게 화끈하게 남자답게 남자답게 지원이 남자답게 화끈하게 잡아줘. 남자답게 화끈하게 다가와.
남자답게 화끈하게 한순간도 이제 없이 있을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날 한번 안아줘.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남자답게
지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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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이!
감사합니다. 어머. 와. 저 물 좀 마시고 해도 되죠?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어머. 잘 지내셨어요? 네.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확인 좀 해볼까요? 어떻게 손 좀 흔들어 보세요. 더 잘 사셨으면 소리도 한번 질러봐요. 소리도! 이야, 정말 아, 너무 뵙고 싶었어요. 오늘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도 꾸물꾸물한데 이렇게 행복하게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렇게 행복한 마음으로 행복한 에너지를 지원하러 왔습니다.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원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니 분위기가 분위기가 생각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야, 역시 안산이다 싶어요. 우리 안산의 에너지 좀 어떻게 모아볼까요? 함께 해주시겠어요? 야, 제가 무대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행복하려면요, 여러분들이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야 돼요. 어떻게 열어야 돼요?
활짝!
어떻게?
활짝!
저만 신나가지고 무대에서 백날 노래해봤자 재미도 없어, 재미도 없어. 어차피 이 시간은요, 우리가 행복하라고 만들어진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순간 그냥 눈치 보지 마시고 즐겨만 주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그러려면 에너지를 좀 모아야 돼요. 어떻게 하시냐면요, 아주 간단해요. 행복이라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어떻게 하시냐면 지원이가 먼저 공짜라짜짜짜 하면 여러분들은 크, 내가 정말 최고로 행복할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헤이를 외쳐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얼마나 행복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연습 한번 가볼 건데 오른손 주먹 하늘높이 번쩍 들어주시고, 그렇죠. 지원이가 먼저 할게요. 공짜라짜짜짜.
이래가지고 행복하겠어요. 이래갖고 행복하겠어요. 다시 한번 갈까요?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오케이. 여기는 왜 안 해? 여기는. 여기도 해야지, 여기도. 우리가 다 같이 행복해야지. 준비하시고! 공짜라짜짜짜 공짜라짜짜짜. 아, 그렇죠. 이런 게 행복이야. 처음에 한 번, 한 번 하기가 힘들지? 계속 하잖아요. 이 노래 끝나고 한번 확인해봐요. 어, 순간 나 행복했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어떻게 달릴까요?
네!
좋습니다. 헤이 하시는 거 끝까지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박수 받으면서 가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박수! 예! 다 같이 시작! 더 크게! 알다가도 우리는 게 인생이야. 스치듯 만났던 사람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커피 한 잔 딱 꽂히는 술 한 잔. 오늘 밤을 준비하시고 여자이고 싶어. 우리 안산의 에너지 다시 한번 모아볼게요. 준비하시고 one, two, three, four. 오다 보다 만난 것도 운명이야. 한눈에 반했던 사람 가슴이 아파도 사랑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커피 한 잔 꽂히면 술 한 잔 오늘 밤에 여자이고 싶어. 마지막
지원이! 지원이! 지원이!
이야,
지원이!
감사합니다. 어떻게 에너지 좀 받았어요? 네! 해보시니까 어때요? 좋아요? 이야, 나는 끝까지 해야 하셨다. 손 한번 들어봐. 하신 분들이 별로 없네. 진짜로 하셨어요? 내가 봤을 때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이 제일 잘하신 것 같아. 공짜라짜짜짜. 아, 자동이야, 자동이야. 이렇게 했으면 됐어요. 오늘 지원이가 왔다 갔지만 헤이만 남으셔도 됐어요. <laughs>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또 헤이를 해주셨기 때문에 지원이가 아주 신나게 여러분들과 즐길 수 있는. 아이고, 여기 왜 이렇게 많아졌어? 언제 어디서 오셨어? 어디서 오셨어요? 어, 안산! 여기 옆에서 이렇게 보다가 내 옆구리만 보고 가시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해. <laughs> 그래도 즐겁게 행복하게 잘 즐기다 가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야, 좋아요. 이제부터 지원이가 여러분들과 본격적으로 즐겨야 돼요. 그러시려면요, 이제는 어, 헤이를 했으니까 에너지 넘치게 질서 정연하게 지원이랑 같이 끝내주게 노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좋아요. 그럼 여러분의 준비가 얼마나 잘 됐는지 박수 함성 들어볼까요? 에이, 옆에서 안 해서 그래. 옆구리를 잘 채워줘야지, 옆구리를. 우리, 우리 옆구리만 박수 함성! 그렇죠. 이렇게 채워주시면 여기가 이제 하나로 가득 찰 겁니다. 어떻게 준비되셨어요? 네! 준비되셨으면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아, baby. 아, yeah, yeah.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제가 누구죠? 지원이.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누구라고요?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다 같이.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리. 호! 여러분 가만히 계실 거예요. 다 같이 박수! 예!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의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하라고 사랑을 하면서 저리를 울죠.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언제쯤 자기가 좋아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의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여러분! 여러분!
즐거우신 만큼 박수 박수! 웃긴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Thank you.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 너를 쉽게 내 방식대로 사랑을 탓으로 왠지 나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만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우리 안산시장 화이팅! 오늘 밤 우연히 우연히 만났네 저 사람 남자를. 감사합니다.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었네. 저렇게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랑 넌 벌써 용서했다고. 나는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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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앵콜!
뭐라고요?
앵콜!
잘 안 들려서 <laughs> 이왕에 해주실 거면 우리 박자 좀 맞춰갖고 한번 너무 좋까. 어떻게 다 같이 해볼까요?
네!
저는 억지로 안 시켜. 정말 내가 아 정말 지원이 앵콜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박자에 맞춰서 박자에 맞춰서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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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아, 감사합니다. 이야, 이렇게 짜지도 않았는데 딱딱 맞을 수가 있어. 야, 정말 행복해 죽겠어요. 행복해 죽겠어 나는. 어떻게 행복하세요?
네!
오늘 이 주제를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야, 말 그대로 행복한 시장에, 그죠? 항상 우리나라의 시장 경제가 살아야 우리나라가 발전하고 최고가 될 수 있어요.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 우리 안산, 우리 안산 시장 살리고 그리고 전국에 있는 모든 시장, 시장이 활발해지기를 정말 저는 바라고 바라고 바랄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이렇게 또 신나게 한바탕 놀고 있으니까 더 발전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쵸?
네!
그쵸?
네!
그 중심에는 다른 것도 아니고 나라는 사람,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맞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즐거우셔야 되고 여러분이 행복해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주제가 저는 그렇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떻게 더 행복해 볼까요?
네!
정말 나는 진짜로 행복할 거야 라는 분들만 다시 한번 박수! 박수 소리가 아까랑 너무 달라졌어. 너무 달라졌어. 야, 좋습니다. 그러면 노래나 한 곡 좀 같이 불러볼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행복한 증거를 노래로 저한테 증명해 주시면 됩니다. 눈치 보지 마시고 같이 부를 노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야, 너무 좋다. 우리 양손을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양손 머리 위로. 그리고 밝은 내일을 반짝반짝 비춰주세요. 반짝반짝. 헤이! 박수. 수 없이 수많은 마음을 내 가슴 도려내리 아프게도 얼마나 울었던가. 그리움이 지쳐서 시작! 그리움에 지쳐서 박수! 이제 더 신나게! One, two, one, two, three, four. 어디? 언덕 위에 시작! 그립습니다. 자주 보니 입에 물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못 잊을 사람아. 야, 오늘 오신 여러분들 언제나 건강하시고요. 모두 대박나세요! 야, 오늘 오신 여러분들 언제나 건강하시고요. 모두 대박나세요!
작별을 줘라. 와, 이야, 진짜로요? 진짜로? 와, 아니 여러분, 이게 지금 옆에서 속보가 들어와서 속보가 뭐냐면, 원래는 지금 제가 다 비방용을 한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반응이 너무 좋으셔서 제가 마지막 곡 하는 걸 방송으로 내보내겠대요. 와, 나는 방송 찍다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야. 원래 비방용은 여러분들과 즐기는 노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너무 즐거워하시고 행복한 모습을 방송에 그대로 내보내겠다고 하셨으니까 이번에만큼은 진짜 우리 안산의 얼굴이야, 여러분들이. 우리 이제 티비에 보시는 모든 분들이 야, 안산 분들은 정말 대단하다, 이런 인식을 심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아, 일단 우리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아, 그럼 어떻게 한 곡 더?
네!
거봐, 내가 그랬잖아요. 행복은 누가 만드는 주는 것도 아니야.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행복했기 때문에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 거지. 그쵸? 네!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지원이도 너무너무 행복해.